오늘은 2024년 3월 정기 강의 안내입니다. 임대사업자를 위한 필수 상식이라는 제목으로 2시간 강의를 준비했으니까요. 임대사업을 시작하시려는 분들, 또 임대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은 3월 오프라인 강의 안내인데요.
네네.
어떤 내용으로 해주실 건가요?
예, 오늘은 이제 2024년 3월 16일 날 저희가 진행할 오프라인 강좌 안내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그동안 강의를 계속 해왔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제 임대사업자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듣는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특히 이번에는 임대사업자를 위한 필수 상식이라는 제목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임대사업 시작 전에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주택임대사업자와 또 비주거용 건물임대사업자, 그러니까 즉 상업용 임대사업을 구분을 해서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좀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 정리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제가 강의할 때마다 그리고 저 영상으로도 많이 알려드렸는데 명의가 되게 중요해요. 물건도 중요하지만 물건 이상으로 중요한 게 누구 명의로 할 거냐, 요거도 되게 중요한데, 사례로 보는 상업용 부동산 명의 선정 방법, 주택임대사업자와 상업용 임대사업자는 좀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상업용 부동산 명의 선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비주거용 건물 임대 법인, 이제 우리가 상업용으로 법인으로 투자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 법인 설립 시의 주의사항과 어떤 내용들을 살펴봐야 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상업용 부동산 물건 투자에 선택할 때 선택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데, 보통 이제 상업용 부동산은 대부분 시세라는 게 없어요. 시세라는 게 없고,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물건 가치를 판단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아파트는 우리가 정당한 시세라는 게 여러분들이 어디서나 알기 쉽잖아요. 하지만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물건의 위치에 따라 같은 지역에 있어도 자리에 따라서 차이가 엄청 큰데 어떤 방법 선택을 해야 될지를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주택임대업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주택임대사업자 제도가 사실 많은 혜택이 있었다가 없어지고 또 다시 대규모 조정대상지역이 해제되면서 다시 주택임대사업자의 세제 혜택들이 많이 또 살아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사업자 혜택을 어떻게 활용을 하고 또 나한테는 어떤 식으로 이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를 활용을 해서 절세를 하는지 또 어떤 또 단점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서 투자에 나서시는 것과 그렇지 못하고 그냥 뭐 주택수에서 빠진다는 이런 얘기만 두고 투자했을 때 잘못되는 경우들을 우리가 좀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택임대사업자 혜택은 뭐가 있고, 그 다음에 주택임대사업 시작할 때 그 주택임대사업은 또 되게 큰 규제 사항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 10년 동안 매각하지 못하다든가, 뭐 5% 이상 임대료가 상한 임대료 인상이 금지되어 있다든가, 이런 규제들이 있는데 그 규제들을 어떻게 또 활용을 하고 또 어떤 식으로 우리가 잘 활용을 하게 되면은 좀 어떻게 보면은 불이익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우리 알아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택임대사업용 물건들은 뭐 크게 이런 것들이 있죠. 오피스텔, 또 도시형 생활주택, 다세대주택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 주택임대사업용 물건들은 어떤 특징들이 있고 어떤 물건들이 괜찮은지를 살펴볼 수도 있거든요. 각 물건별로 장단점이 있고 세금제도 좀 다릅니다. 그래서 특징을 좀 비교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월세고수TV에서 상담 사례로서 좋은 물건을 보는 기준이 어떤 것들이 있고, 실제 물건들을 저희가 투자를 해드렸던 이 물건들에서 왜 이걸 선택을 했는지를 여러분들이 자세히 볼 수 있는 시간으로 총 한 2시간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시간은 2024년 3월 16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늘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강의를 하게 되면은 수강료 5만 원이 발생합니다. 대신 이 5만 원에는 1회 상담, 대면이나 비대면 모두 가능한 상담이 포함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걸 모든 분들 상담을 한 분 한 분 하다 보니까 인원을 많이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착순 6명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요. 강의 신청 방법은 늘 하듯이 저희 법인 핸드폰 번호 010-8600-9868번으로 문자 접수를 해주시면은 그걸로 상담 신청을 받고 저희가 강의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강의 장소는 저희 월세고수TV 강의장, 저희 뒤에 화면으로 약도가 나갈 텐데 강의 접수 약도도 보내드릴 거거든요. 약도를 참고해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강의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